자, 군인으로 포도탄, 연기탄, 화염탄, 사슬탄 장착으로 군업한 게 개그예요. 안녕하십니까, 백한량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네, 바로 이겁니다. 기상현상. 자, 호바트고요. <clears throat> 여기에서는 오로라라는 게 나온답니다. 오로라. 그 오로라를 보기 위해 찾아왔고요. 자, 관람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장비는 벗겠습니다. 자, 문지기한테 talking about 들어가시면은, 자, 정면에서 왼쪽으로 가면은 있답니다. 왼쪽으로. 자, 교회로 나온 다음 왼쪽으로 꺾으시고 얼마나 가야 돼요? <clears throat> 얼마나 가야 됩니까? 윌림, 옷 벗으세요. <clears throat> 아, 자꾸 목에 뭐가 걸려. 윌림, 옷 벗으세요, 빨리. 그래요, 벗으세요. 음, 좋아. 자, 여기서 여기서 기다리면 된다고요? 그냥 기다리면 되나요? 가만히 있으면 되나요, 여기서? 자, 기대하고 가만히 있겠습니다. 에이, 벗으라고 그래요, 부끄럽게. 뭐, 뭐라고요? 자, 그래서 가만히 기다리겠습니다. 밤 되면 뜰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럼 밤까지 여기서 기다리도록 하죠. 지금 하늘에 지금 구름이 끼고 있거든요. 자, 현재 위치는 <clears throat> 자, 현재 위치는 여기입니다. 네스님 거기서 뭐해요? 여기래요. 네스님 여기랍니다. 여기. 지금 하고 계신 게 하면 녹색 별칭이 생기는 건가요? 잘 모르겠어요. 그게 뭔지. 구름 꼈으면 안 떠요. 일단 저 구름이 걷히지 않을까? 좀 기다려보자, 여기서. 자, 그러면은 저게 뜰 때까지. 아, 깜짝이야. 아니, 윌림! 아니, 나 방금 오로라 뜬 줄 알았잖아. 어? 깜짝 놀랐네. 아, 윌림. 사람 놀라겠지. 어? 나 오로라 뜬 줄 알았잖아. 갑자기 여기서 막 반짝거리길래. 오케이! 지금 구름이 걷혀요. 아주 좋아. 음, 하늘도 내 편이야.
갑자기 이 사람들은 왜 발굴을 시작하는 거죠? 녹색 별칭은 특수한 천체를 발견하면 달 수 있어요 라고 하네요. 오로라 뜨면 대사 나와요. 아, 그래요? 자, 일단 저쪽에서 태양이 뜨고 있네요. 지고 있는 건가? 태양이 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혜성이나 은하, 특수한 천체를 발견하면 달 수 있습니다. 녹색 별칭. 크, 사스가 대모험가. 석양이 진다. 여러분, 지금 저쪽에 해가 지고 있습니다. 아름답죠? <clears throat> 태양이 져야죠. 왜냐면 태양은 이기면 안 되니까. 대국민 사과하십시오, 빨리. 사장님, 빨리. 빨리 사과하세요, 빨리. 헛소리해서 죄송합니다. 빨리 사과하세요, 빨리. 자, 일단 오로라 나올 때 소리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노래 끄고 내부 사운드로 듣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 좋아. 느낌 있어. 자, 자, 밤입니다. 일단 일단 밤이에요. 자, 밤입니다. 오로라, 오로라, 오로라. 어디야? 오로라 없는데? 대사가 뜨면서 오로라가 뜬답니다. 대사가 뜨면서. <clears throat> 이거 안 뜰 확률도 있대요. 안 뜨면 저희 여기서 또 대기해야 됩니다. 다음날, 다음날 밤까지. 원래 이게 좀 그런 컨텐츠예요. 몇십 분 동안 하늘 구경하기 꿀잼 컨텐츠 인정합니다. <laughs> 네. 안 뜰 확률도 높답니다. 음. 일단 기다립시다, 우리. 좀 조용해줘, 아빠. 자, 아버지입니다. 외계인 뜨면 개재밌겠다. <laughs> 딩근님, 여기서 이러다가 외계인 뜨면은, 어? 하늘에서 갑자기 외계인 뜨면은, 어! 잠깐만! 뭐야! 오! 오! 됐다, 됐다. 나왔어, 나왔어. 오! 뭐야! 영상까지 나와?
와, 졸라 부질없어. 아, 잠깐만, 아니야. 좀 멀리서 구경하자. 오, 오, 예상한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 그래픽이면, 네. 오, 대항해시대 운영진 일 안 하나요? 이게 오로라입니까? 어? 이게 오로라인가요? 이게 오로라예요? 내가 생각한 오로라가 아닌데? 이러면 저 실망합니다. 어허. 이러면 좀 실망합니다, 저. 남쪽 오로라랑 북쪽 오로라랑 모양이 좀 달라요. 그래요? 북쪽 한번 볼까요? 아무것도 없네요. 어, 잠깐만. 여기, 여기서 보니까 좀 멋있는데? 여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약간 다르네. 약간 결이 있네, 결이. 결이? 봉무신조? 아니야. 아니야. 사, 생각하지 마, 생각하지 마. 생각하지 마. 과거로 돌아가지 마. 자. 어. 오, 색도 다르다. 색도 다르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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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였어, 이거였어. 여러분, 이겁니다. 오, 이거였어, 이거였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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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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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저거였어. 아, 마지막에 그래도, 어, 괜찮은 거 봤다. 와. 그냥 유에프오나 뜨지. 왜 이렇게 유에프오에 집착하세요? 자, 오세아니아에 간혈천도 있답니다. 자, 그럼 간혈천까지 보러 갑시다. 간혈천까지. 간헐천이죠, 간헐천. 간혈천인가? 간헐천 아니야? 쳐보자, 인터넷에. 간헐천. 간헐천이네. 간헐천. 어. 자, 간헐천 어딘데요? 온천이라고? 어... 간헐천이 나와가지고 만들어진 게 온천은 맞을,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물속에, 아니 그 땅속에 있던 물이 올라오는 건데, 네, 맞을 겁니다. 자, 왕가누이 서쪽. 왕가누이 서쪽으로 향하기 위해 우리는 준비를 시작했다. 일단은 왕가누이 서쪽으로 가야 되겠죠? 갑시다. <clears throat> 오세아니아 근처에 모닝글로리 뜨지 않았나요? 모닝글로리가 뭐예요 대체?
자, 위치가 아니, 랭은 안 돼도, 랭이 안 돼서 발견은 못해도 볼 수는 있잖아. 볼 수는 있잖아. 볼 수는. 구경은 가능하잖아. 그냥 세계 일주하는 기분 아님? 그래요? 그런 기분인가요? 오세아니아 맨 위쪽에 푹 들어가는 데 있죠? 네. 거기에 제일 위쪽에 좌측 섬 주변이라고? <clears throat> 여기 이거 이거 이 섬? 이 섬? 이 섬 얘기하는 거요? 그러면은 간헐천 말고 모닝글로리 보고 갑시다. 볼펜 파는데 모닝글로리 우리 앞집에도 있는데. 모닝빵 글로리. 아 근데 여러분들 그런 말을 해도 역시 아까 뭐냐 우리 시청자분이 누가 누가 그랬죠? 아까 누가 그랬죠? 모닝글 로리. 어 마치 게시판에 어 글을 적었는데 아침글이에요. 근데 이제 거기다가 이제 글 제목이 로리인 듯한 그 느낌. 음. 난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어. 빵셔틀한테 모닝빵 사와라 하면 잘 사와해요. 음. 그런가요? <laughs> 해적님 드립이에요. 네. 뭔가 유저 해적분들도 방송에 오시면은 어, 되게 유쾌해지는 것 같아요. 어. 독한 사람만 있는 건 아니라는 뜻이죠. 모닝글로리 무지개 같습니다. 아, 무지개 같나요? 모닝글로리가 무지개인가요? 자, 어쨌든 오로라보다는 저의 마음을 풍족하게 만들어줄 것 같습니다. 어, 그건 언제 뜨나요? 그것도 좀 기다려야 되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모닝글로리까지 보여드리는 걸로. 어. 가는 길에 도시 찍고 가지. 나중에 찍으면 돼요. <clears throat> 이거요? 괜찮아. 저 찍으면 느려지잖아요, 제가. 인터넷에 모닝글로리 치시면 이미지 누르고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은 게임하는 맛이 없잖아. 난 맛있는 게임이 좋다고. 난 게임은 맛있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어. 게임의 맛. 한 시간 정도 대기해야 될 듯. 자주는 안 나오는 것 같던데. 육 분 기다렸대요. 그냥 운이라. 음. 될놈 될 안 될 아니군요. 오늘 레전더리 찍읍시다 그럼. 될놈 될로. 딱 갔는데 간 순간 모닝글로리가 빵! 아마 아침에 되는 거겠죠? 지금 딱 아침인데 저길 딱 지나가는 순간 모닝글로리가 빵! 와. 자, 시나리오 짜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기대도 하겠습니다. 자, 비지엠 바꾸고요. 배 왜 이렇게 빨라요? 저요? 원래 빨라요. 볼륨 최대로! 근데 이미 해가 너무 많이 뜬 것 같은데? 해가 너무 높게 뜬 것 같은데 이미? 자, 어디가, 어디라고요, 위치가? 저기 앞에? 어디 쪽에서 봐야 되나요? 와, 구름 봐. 아름다워. 기상현상이죠. 자, 해가 지고 있죠? 여기?
여기면 되나요? 이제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건가? 자, 나 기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모닝글로리. 아니, 혹시나 뭐냐 그거 뜨나 해서. 어, 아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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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모두 숨을 죽여요. 기다립니다.
O come, all ye faithful, joyful and triumphant.
안 떴어요.
O come ye, O come ye to Bethlehem.
이러면 다음 해 뜨는 걸 기다려야 되나요?
And behold him,
해 떴는데 모닝글로리 보이나 안 보이나? 사과하세요.
angels. O come, let us adore him.
자, 해가 집니다.
Let us adore him. O come, let us adore him, Christ
한 번만 더. 딱 한 번만 더.
God.
어? 마피아 놀이? 자, 모두 눈 감으세요. 자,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들, 어, 다 눈 감으세요.
He abhors not the
밤이 왔습니다.
virgin's womb.
밤이 왔습니다.
Not created.
<clears throat> 빨리 받아.
Let us adore him.
빨리 받아, 빨리.
Oh, come, let us adore Oh, come, let us adore him, Christ the Lord.
자, 당신은 마피아입니다. 당신은 경찰입니다. 자, 당신은 경찰입니다. 음.
Choirs of angels sing in exaltation.
그리고 자, 자, 아침이, 아침이 밝아올 겁니다, 이제.
All ye citizens of heaven above.
자, 아침이 밝아올 겁니다. 아침이 안 오네요.
Glory to
아침이 안 오네요. 마피아는, 마피아는 일어나 주시세요. 어? 마피아 일어나 주세요. 마피아는 한 사람을, 한 사람, 한 사람 지목해서 귓 보내세요.
Come, let us adore him. Oh, come, let us adore him, Christ the Lord.
아, 나 이거 의사도 있어야 되지 않나?
Lord, we greet thee, born this
자, 아침입니다. 자, 아침입니다. 자, 일단은 비오리가 마피아였고요. 의사를 안정한 내, 내 실패네요. 죄송합니다. 나중에 다시 하죠. 네, 나중에 다시 합시다. 와! 저 뭐야! 저 뭐야!
Now in flesh appearing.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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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점점, 점점 늘어나, 점점 늘어나! 잠깐만, 이 와중에 반란이야.
Oh, come, let us adore him,
오, 뭐야, 이거! 야, 역시 될 놈 될! 와, 난 역시 되는 놈이었어. 와, 보이십니까, 여러분? 대항해시대 비지엠으로 들려드릴게요. 어, 끝났어. 와, 짧은 순간이었다. 여러분, 보셨어요? 요게 바로 모닝글로리. 와. 와. 대항해시대 작화진 일 안 하나요? 대항해시대 작화진 일 안 합니까? <laughs> 작화진! <laughs> 전투기가 지나간 형상이었습니다. 그래요. 네. 그니까 뭔가, 아니 뭔가, 아니 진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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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으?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딱 나타났을 때 감동이 있어. 근데 그 이후에 무슨 느낌이냐면 감동을 뺏어가는 느낌이야.
그렇지 않아요? 자, 비오라 감상평.
감상평?
어.
저게 그냥 그건데. 그 왜 시골에서 이제 드럼통에다가 쓰- 생활 쓰레기 넣고
아, 그 생활 쓰레기 넣고 하늘에 뛰어 올리면 어, 그거를 이제 가로로 세운 거?
태우, 어, 음,
어, 그렇구만. 아, 뭔가 진짜 처음에 우와 이러는데 그 다음은 끝이야? 난 솔직히 그게 점점 퍼져가지고 하늘 좀 살짝 덮을 줄 알았거든? 반 정도라도? 그런 것도 없대. 네, 어쨌든 기상현상이었습니다. 자, 모닝글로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얍. 오케이. 어린 시절 연기차, 아, 방구차. 네, 뭔지 잘 알죠.
냄새 좋아.
어?
냄새 좋아.
네. 비오리의 커밍아웃과 함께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